대구 최초의 서원인 연경서원. 연경서원을 창건한 계동 전경창 선생은 대구 유학을 발전시킨 장본인인데요.
전경창 선생님께서는 대구의 유학이 정착되도록 하는데 가장 큰 힘을 발휘하신 분입니다.
대구 수성구 파동 서당골엔 무동제란 이름의 한옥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한때 전경창 선생의 서재였던 이곳은 그가 강학하며 후학을 양성했던 곳입니다.
전경창 선생님은 중년에 안동의 예안 퇴계 선생님에게 가서 공부를 하고 다시 돌아와서 이곳에서 서당을 열어서 교육을 하셨습니다.
전경창 선생은 30세에 퇴계 이황 선생의 문하에서 공부했는데요. 이후 성주의 가야산으로 들어가 1년간 홀로 공부하고 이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숙란과 함께 대구의 유학에 목말라하는 유림들을 위해 연경서원을 창건하기도 했는데요. 수많은 유림들이 전경창 선생의 강학을 듣기 위해 모여들었답니다. 이곳 무동제엔 아직까지 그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이 주련은 계동 선생님의 좌우명입니다. 모두 한자로는 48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심신을 수양하는, 수련하는 마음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경창 선생이 남긴 계동집. 계동집에서 그의 가헌을 찾을 수 있는데요.
공부방에는 책과 거문고 그리고 활과 화살 이외에는 두지 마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유학에 있어 가지고 수양을 중시하고 내면적인 위기지학의 중시한 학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문무를 겸비한 선비였던 계동은 활을 항상 가까이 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은 후손은 물론 제자들에게도 그대로 전해졌는데요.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청호서원. 이곳엔 모당 손천울의 위패가 봉헌되어 있습니다. 계동 전경창 선생의 제자였던 그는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대구 지역 의병대장을 맡았는데요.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대구 전역에서 일어난 의병들의 대다수는 모두 전경창 선생님의 제자이거나 또 제자에게 교육을 받은 제전 제자입니다.
대구 유학의 원류인 전경창 선생의 강학은 이후 제자인 손천울, 곽재겸이 뒤이어 활동하며 명맥이 끊이지 않고 발전해왔습니다.
이 이후에는 이들의 후예들에 의해서 대구가 운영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